자, 이제 후면 필름을 붙여보겠습니다. 후면 필름 부착해볼게요. 후면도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자, 일 번을 먼저 띄워주시고 잘 맞추셔가지고 카메라를 잘 맞추시고 붙여주세요. 자, 붙여주시고 가볍게 붙여주시고, 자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살짝 들어서 이 번을 밑에서 위로 자, 띄어서 붙여주신 다음에 자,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세요. 그 다음에 삼 번을 살짝 들어서 아래에서 밑으로 쭉 띄우셔서 붙여주시고 밀대로 한번 밀어주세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사 번, 사 번을 띄워주신 다음에 양옆에 사이드도 커버 필름을 가볍게 위에서부터 자, 이렇게 붙여주세요. 삼백육십 도 풀 커버로 필름이 부착이 됩니다. 자, 이렇게. 자.